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펩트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빠지면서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한 이십이만 칠천 주 정도 나왔고, 전체적으로 금리 인하 시기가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이오 섹터가 조금 수급 처리가 세게 몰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전체적으로 외국인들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세게 매수가를 좀 가져가면서 완전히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을 대형주, 그것도 반도체 섹터의 이 두 개 종목에다가 몰빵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 그 외에 나머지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수급 처리가 좀 잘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뭐 개별 종목별로 해가지고 조금씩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긴 한데, 실질적으로 바이오 섹터인 뭐 올릭스나 펩트론이나 젬백스, 뭐 셀리드, 그리고 삼 대장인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이나 알테오젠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시작부터 좀 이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지금 펩트론처럼 외국인들이 매도를 때려가지고 주가가 빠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빠르게 좀 잡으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그 이유에 대한 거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전체적으로 코스피의 피비알 차트를 보면은 과매도권에 있습니다. 그쵸? 코스닥의 피비알 차트도 과매도권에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에이디알 지표상으로도 과매도권이고요. 과매도권입니다. 금리 인하 시기가 온다라고 하면은 항상 보면은 첫 인하가 진행이 되고 나서 육 개월 동안의 동결 이후에 인하 처리가 진행됐을 때 그때부터 한 일 년 동안에서 이 년 동안 랠리를 펼칩니다. 이천 년도에서부터 이천일 년도까지도 똑같은 패턴으로 약 삼 개월 동안 동결 후에 인하 처리가 들어가고 나서 한 이 년 동안의 상승폭을 가져갔는데, 이때 당시에도 최고로 많이 올라갔던 종목 중에 하나가 한미약품입니다. 이때 당시에 어, 이천칠 년도부터 이천팔 년도까지 해서 약 일 개월 동안 동결 후에 공격적으로 올라갔고요. 어, 전체적으로 다 아시겠지만 뭐 코로나 시기 때는 당연히 뭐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뭐 이런 신풍제약 같은 종목들이 막 주도를 해버렸었는데, 지금 요번에도 금리 인하 시기 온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바이오 섹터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증권 측에서도 리가켐 바이오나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 그리고 이 펩트론을 갖다가 주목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방선에서부터 많이 올라온 펩트론이죠. 여기 보면은 매집선 형성하다가 위로 올려치고 매집선 형성하다가 위로 올려쳤는데, 여기서도 또다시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고 나서 여기서 매집선을 형성하는 거는 주가를 빠지기에는 하반기 때 진짜 본계약이 나와버린다라고 하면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엄청나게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주가를 또 세게 누르지도 못하고, 그렇다라고 해서 아직까지 본계약권 부분에 대한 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올릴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매집선을 형성을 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오비브이 수치도 올라오고 있고요.
신용잔고 부분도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수급에 대한 포지션은 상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조금 빠졌다라고 해가지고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평선의 추세선은 하나도 무너지지가 않았습니다. 보시면 오히려 추세선을 더 가깝게 만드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상단 포지션과 하단 포지션, 또 상단 포지션과 하단 포지션을 잡아가면서 여기 또 터치가 들어가니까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이평선을 올리고 있는 어, 수순입니다. 여기서 보이시죠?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우선적으로 올해 지금 하반기 때 한번 올리려고 하는 준비 처리를 여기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저희도 이 정도 구간에서는 이제는 조금 매수 타점을 잡으면서 매집선을 형성하면서 매수가를 조금 조금씩 늘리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수급 상태나 기업의 진행 상태 부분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오늘 하락 처리가 나왔던 최저점 구간을 맞춰가지고 딱 이렇게 이으면은요, 이 구간이 나와요. 뭐냐면, 자, 보세요. 여기서 아래꼬리 나오면서 반등폭을 나왔죠. 여기서 아래꼬리 나오면서 반등폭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아래꼬리 나오면서 반등폭이 나왔죠. 여기를 보면은 또 상방의 저항대 매물구간이 돼요. 여기가요. 밑에서 치고 올랐을 때 여기서 장대양봉 형태로 올려쳐가지고 위로 올려쳐버리니까 밑으로 이제 빠지니까 하방지선 되면서 아래꼬리에서 올리는 수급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이거든요. 여기서도 지금 보세요. 오늘 장 초반에 내리쳤단 말이에요. 장 초반에 내리쳤죠. 근데 열 시부터 해서 횡보선 가져가면서 수급 상태가 들어오는 이유가 어디 있냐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어떤 포지션으로 수급 상태가 들어오고 있는 것인가, 과연 여기서부터 매물대선을 내가 잡아도 되는 건가, 추세선으로 올라가는 건가를 꼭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 구간 밑으로 빠지지 않으려고 하는 오비브이 수치에서 들어오겠죠. 그쵸? 지금 보면은 펩트론의 매수세가 가장 세게 들어오는 포지션은요, 여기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이 십삼만 원, 십사만 원, 그러니까 십삼만 원 선에서부터 이 팔만 원 선까지 있는 핵심 물량 자체에서 이 구간으로 따라 들어오면서 하방을 받쳐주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비브이 수치가 올라가는 거고요. 지금 보면 신용잔고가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외국인들이 매도를 때려도 보시면은 기관들도 같이 따라잡기 투자를 하면서 매도가를 같이 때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지금 고객 예탁 자금이 칠십삼조 원이에요. 그리고 융자잔고가 이십이조 원입니다. 외국인들이 이 정도 때렸을 때 기관들이 이 정도 매도가 때린다라고 해가지고 눌릴 만한 수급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오히려 이 정도 매도가가 나오면 이거 개인들이 다 받아먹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기관들이 지금 가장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고 기관들이 가장 고민을 많이 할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어쨌든 외국인들은 순환매 장세를 돌리면서 계속적으로 반도체, 이차전지, 원전, 조선, 바이오 이렇게 다섯 개 섹터를 막 돌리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요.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지금 롱 계약권에 대한 포지션을 만 팔천 계약권을 넘게 갖고 있어요. 숏 포지션에 대한 계약권을 이천백 계약권 갖고 있는데 지수 자체는 롱 포지션을 먹으려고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숏 포지션이 청산 처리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면서 섹터를 막 돌리는 거란 말이에요. 왜? 갑자기 모든 섹터를 다 올려버리면은 지수가 확 올라가 버리면서 청산, 그 숏 포지션에 있었던 계약권이 청산 처리를 당하거든요. 자, 근데 이런 거를 알고 있는 기관들, 근데 지금 본인들이 여기에서 그냥 매도가를 때려준다라고 하면은 물량을 저가에서 넘겨주는 꼴밖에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비중을 조절할 수도 없고 많이, 어, 살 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삼 거래일 동안에 매수세 가져오다가 똑같이 삼 거래일 동안에 매도가를 가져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는 급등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외국인들 수급 들어오면 기관들 따라 들어올 거죠. 근데 이미 신용잔고는 올라와 있는 상태지요. 오비브이씨는 더 이상 주가 빠지지 말으라고 하방권에서 받쳐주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이 박스권 형태에서 최하단 구간은 이십칠만 이천 원 구간을 잡아놓고 이 갉아먹기 투자를 하시다가 올려치던지 아니면 떨어질 때마다 나는 그냥 모았다가 한 번에 올려칠 때 나는 먹어버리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던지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삼십칠만 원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갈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간에 월 일 회 재성 주, 주사제가 바이알당 천 달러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유상증자 진행하고 나서 공장건설 처리 때문에 여기 올라갔잖아요. 생산 캐파 부분이 현재 목표치가 천만 바이알입니다. 그쵸? 천만 바이알이기 때문에 약 십조 원 정도의 매출액이 나와요. 유통이랑 마진 부분 빼면 오조 원인데 첫 해에 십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 부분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십 퍼센트 정도, 왜 그러냐면 오조 원이 바로 이제 매출이 나와버리는 건 아니니까 첫 해부터 오천억 정도 잡았을 때 퍼를 갖다가 삼십 배 주면은 약 십오조 원까지는 시가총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시가총액이 칠조 원이니까 두 배 정도는 더 올라가야 된다는 거거든요. 주가상으로 봤을 때 육십만 원 선인데 어쨌든 단기적인 모멘텀이든 중장기적인 모멘텀이든 이 구간에서는 잡을만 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기업에 대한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한 정확한 매수 타점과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진행 상태하고 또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제가 이십오일 날짜 전후로 대응하시라 말씀드렸는데 지금 아직까지 필리조선소 측에서 이게 수주권이 안 나왔습니다. 이거 나오면 V자 반등 나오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그 전에 미리미리 발송 처리 다 해드릴 거고요. 이거를 저희가 육 일에서 십 일 정도 가지고 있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다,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는 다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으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펩트론은 지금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시장 자체 주목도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하반기 때 이제 본계약 체결 부분이 나와버린다라고 하면은 이 랠리에 대한 부분을 봤던 투자자들은 절대로 매도가를 때릴 수 없습니다. 지금 기관들 쪽에서도 사실 비중 조절에 대한 부분일 뿐이지 이거 다시 시작하면 급격하게 따라붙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오히려 매집선이 형성될 때, 그쵸? 이 매집선이 형성될 때 잡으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따라잡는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신용 반대매매 나옵니다. 기관들 어떻게든 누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매집선 때 잡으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펩트론은 딱 이 정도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capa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